가볼게요. 자, 시즌패스4 변경점 라스. 자, 좀 상향 먹은 것 같긴 한데 일단 뜯어보겠습니다. 기상투원 2타 변경 후 플러스 12. 이거 맞나요? 오, 뭐야? 진짜 카운터 소리만큼, 예. 이렇게 질러야 되나? 그럼 이거 진짜? 아니면은 이거 1타 계속 간 다음에 개기면 이제 이런 식으로 가야 되나 보다. 예. 이거 이런 식으로 계속 가는 거예요. 약간 이런 식으로 가다가 이제 이렇게 이거 하고 막 지가 원투하고 막 이거 막 지가 원투, 아, 이거 한 다음에 약간 이런 거 한 다음에 막 지가 이런 거 하고 막 이거 한 다음에 막 이런 거 하고 막 아니면 이거 한 다음에 막 이런 거 막 하고 막 해가지고 막 이게 뭐 하는 짓거리지 해가지고 개기면은 이거 2타 지르고, 예, 약간 이런 심리가 됐네요. 막히고 12니까, 예, 예, 이런 막장 심리가 생겼네요. 이거 되게 좋은 건데 이거 사일런트 3연손. 이게 사일런트가 그러니까 이거지. 아, 이것도 마찬가지야? 카운터시? 이게 이것도 카운터시 뜨네요. 오. 나는 이제 라스를 어떻게 운영을 하는지 잘 모르니까 여러분들 이제 저거 뭐 개기면 이렇게 때려서 갈 수 있는 그런 심리를 한번 마련해 보세요. 예. 오, 이거 변경. 뒷무릎 카운터시. 어? 원래 이랬나? 좀 뭐 바뀐 것 같지 않아? 원래 이랬어? 얘 이거 약간 데미지인가? 약간 모션 안 바뀌었어요, 이거? 모션 바뀌지 않았어. 나 이렇게 안 맞았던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더 빨리 내려온다고? 아, 데미지 증가. 그쵸? 약간 <laughs> 좀 이상하죠? 카메라 줌업이 바뀐 건지. 예. 좀 뭔가 조금 바뀌었어요. 예. 뒷무릎 카운터 콤보도 좀 늘어났습니다. 예. 사일런트. 오, 이거 뭐야?
좋은 기술 같은데 이거 왠지? 아, 행은 못 잡네. 이게 벽강대일 것 같거든? 예. 근데 이게 기술 자체가 아니라 이게 이걸로 이동, 아, 이걸로 콤보 넣는 거야, 이걸로. 이걸로 이제 여러분들이 콤보를 이어가면 돼요. 예. 이것 때문에 이제 그 이동기 이제 쓰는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운반이 더 이제 좋아졌다라는 게. 아, 킹은 했어요, 킹은. 킹 유튜브에 올라갔나? 유튜브.
아, 아직 내가 다음에 킹이 아니지.
예, 지금 조금 있으면 킹 내간 올라갑니다. 지금 유튜브로 좀 계속 올리고 있어요.
이를.
예. 아머킹 안 했어요, 아머킹. 일단 저 사일런스 양발 있잖아요. 저게 이제 운반기로서, 이제 스크류기로서 이제 한층 더, 라스를 벽으로 이제 벽 운반하는데 더 좋게 만드는 신기술이죠, 저게. 그냥 써도 괜찮은데 저는 이제 콤보로 쓸 것 같아요. 그냥 쓰기에는 조금 계속 쓰면 좀 별로일 것 같고. 자, 스톰일 아번트 3. 얘가 있네요. 예, 얘가 있네요. 디비스 코킹. 아, 이걸 내가 할 수 있을까? 아번트 3. 아번트 3? 디 코킹? 디 코킹 뭐야? 뭐 저렇게 써. 뭐야 저거. 지금 저게 좀 스톰이라고 아본트 3, 뭐 디 코킹, 6SE 양발 스톰일 가젤 3왼발 2가젤 원잽 6 양발 뭐 이거랑 왼코킥 한 다음에 구라기원 남아 1타 뭐 6, 6 양발 뭐 이런, 예, 이런 거. 원투 3 아버지. 제가 콤보는 잘 몰라요. 여러분들이 이거는 찾아서 해봐. 어찌됐건 나올 거야. 예, 사일런트의 다이나믹 엔트리인데 나도 이거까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어. 예, 일단 콤보는 여러분들이 찾으세요. 예, 일단 확실한 거는 이걸로 운반할 수 있다라는 거, 예, 그 스크류 시킬 수 있다라는 거. 6LP, LP.
아, 이거야? 아, 내가 라스를 안 해서 이거 시간 걸려, 이거 너무 이런 거. 그 다음에 아, 네, 콤보 보면 놀랄 것 같아. 콤보 여러분들이 보세요. 제가 이렇게 되는 거구나. 약간 이런 식이다, 그치? 맞나요? 예, 요렇게 바뀐 거예요. 콤보 루트가. 나머지는 알아서 하세요. 사일런트 오른손. 어? 아, 사일런트. 뭐? 오, 마이너스 12! 좋아진 건데, 이거는? 사일런트 오른손 하단 마이너스 12. 좋아졌습니다. 얘 라스 이번에 얘는 가면 갈수록 좋아지네, 계속. 얘는 가면 갈수록 좋아지네, 진짜. 매번 좋아지네, 매번. 히트시 상대와 거리 감소 후퇴. 네, 그렇네요. 아이, 자리 바꿔봐. 자, 일단 1패에서 할게요, 1패에서. 거리가 붙어지는 것 같아. 이거는 라스한테 유리한 거예요, 이거는. 바로 이거 쓰면 되니까, 예, 오케이. 아니, 라스 팝팝 캐릭 아니야. 한 바퀴 돌면은 플러스 1로 바뀌는데, 이거? 뭐야, 이거? 그럼 어쩌라는 거지? 그럼 뭐예요? 뭐 때릴 거 있어? 앉은 자세야?
아, 기상킥이랑 같이 맞는구나. 개기면은 기상킥이랑 같이 맞아요. 이렇게 나쁜 게 아니네. 예, 오케이. 아니면은 이건 되나? 아, 이건 안 되네. 후속타 안 나가요. 예. 기상킥이 있네요. 오케이. 그래도 예전보다 나아진 거야, 이게 뭔가. 뭐 이것저것 할 수 있네요. 그래도, 예, 예, 뭔가, 예. 앞 원투산 3독 3타 단독 카운터 시 쓰러졌는데, 잠깐만. 다이나믹 가젤? 아, 앞, 그지. 뭐 이상하게 쓰러지네. 제가 아직 안 했어요. 제가 안 했어요. 제가 해야 돼요. 예. 이렇게, 아, 어떻게 맞은 거야, 지금? 여튼, 뭐, 이렇게 되네요. 예, 3타. 이게 뭐, 하여튼, 뭐, 3타 이렇게 해서, 뭐, 맞출 수는 있겠네요. 예, 이런 게 안 됐잖아, 원래. 그리고, D 양발. 이게 그거 같은데? 자, 이거 안 나쁠 것 같아. 마무리 역전 때. 응. 이거 추가타 뭐지? 밟아야 되나? 47. 원래 이건 몇이야? 라상고? 이게 더 많이 달아요? 그러니까, 앞 왼손하고, 그러니까, 일단 이 사일런트 자세요. 이 자세에서 그냥, 원래 이거 나가는 거 아시잖아요. 예, 사일런트 앞 왼손이거든요. 앞 왼발이거든요. 여기서 그냥 원래, 왼발, 오른발 하면 바로 이거 뭐야, 더블 펀치 나갔잖아. 여기서 그냥 양발. 49. 오! 레이지를 푼 상태네요. 예.
네. 그러니까 여기서 아무리 해봐야 37이 달던 게, 잠깐만요. 요걸로 이제 일발 역전 할 수 있네요. 예. 뭐 이런 게 있는 거고, 예, 목이 잘 울려버려. 개 같은 목이지. 구석 벽험도 돼요? 어떻게 돼 이거는? 뭐 있어요? 와, 씨. 설마 했다 나 진짜. 와, 이거 벽에서 이거 내줄 수가 없는데 이거? 이거 하면 어떡할 거야? 이거 중단이야? 상단이네. 이거랑 이지 걸면 되는 거구나. 아. 와, 무섭다. 얘. 오, 얘 벽에서 엄청 세졌어요, 진짜. 아, 콤보 마무리를 이걸로 한 다음에 이걸로 때리면 얘 벽, 와, 존나 엄청 세겠네. 얘는, 아, 이지만 거는 게 아니라 콤보 마무리를 레이지 드라이버로 끝내서 벽에서, 와. 야, 얘가 오히려 한방캐가 되겠다. 오케이. 아, 제가 이거 하고 얘를 오라 가면 되겠다. 네. 와. 이거 락이요 진짜 중단됐어, 여러분들. 네. 이제 좀 싸질만 해요, 이제 이거. 14 막히고. 이게 훨씬 좋아진 거야, 내가 봤을 때는 그래. 내가 봤을 때 이게 더 좋아진 거야. 이게 내가 봤을 땐 이거. 좀 싸질만 해요, 이거 그냥. 예, 이거랑 좀 다른 개념으로. 이게 좀 더 길고 좀 상단의 피가 좀 있잖아, 이게. 이거는 좀 짧잖아요. 예. 이게 더 좋거든요. 좀 싸질만 해주고. 통점포 더 아파짐. 어우, 마지막 엄청 센데? 37이나 다네, 이거.
와, 이거 세다. 예, 막타가 엄청 센데요? 와, 라스는 얘는 진짜 많이 상향인데요? 예. 얘 콤보 멀리 가고 마지막 레이지 드라이브로 벽에서 콤보까지 넣는 억지 쏜 그런 콤보로 한방 콤보 나오겠습니다, 얘는. 예. 데미지가 늘었어요. 예, 늘어가지고. 라스는, 오, 이번에, 그니까 계속 좋아지는데, 이번 작이 제일 좋고요. 여러 가지로 많이. 아까 이제 조건으로 봤을 때 다 웬만해서 다 상향이야. 예. 그래도 뭐 근본적으로 뭐 힘든 건 있어도, 아니야. 데미지 상향을 보는 게 아니에요, 지금. 하단도 마이너스 12짜리로 바뀐 것도 있고, 예, 아까 그 레이지 드라이브 역전극도 나오고, 예, 벽으로도 멀리 가고, 예. 그리고 이제 라기원도 중단됐고, 2타 중단돼 버리고, 좀 싸질만 하고, 저는 저 얘가 더 할만해질 것 같아요. 예. 점점 더. 이번에 이제 하락한 캐릭터들도 있으니까, 얘가 어느 정도 등수가 올라가겠다, 이제 좀 어느 정도. 예, 봤어요. 앞서, 와본트 사람. 예, 이렇게 뒤로 빠져서 넘어져가지고, 가젤로 퍼올린 거 제가, 예, 다 했습니다. 예. 그래서, 라스는 좀, 예, 라스 하신 분들은 이번에 좀, 예, 더 해보세요. 이번에 조금 좋은 성적이 나올 수도 있을 거예요. 이 전 시리즈보다는. 상향입니다. 확실히. 자, 라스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